임플란트에 구멍 났다고 너무 놀라고 노여워하지 마시고 그 구멍 저희가 다시 메워드리면 되니까 병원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치만남 권낙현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임플란트를 하신 저희 환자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를 하나 갖고 왔는데, 임플란트를 다 하고 났는데 구멍이 났다, 임플란트에 구멍 뚫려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요거 내가 비싼 돈 주고 임플란트 하고 이제 겨우 이 굳는 시간 다 기다려 가지고 이가 올라간 다음에 새 거잖아요, 새 거. 새 거 이가 올라갔는데 갑자기 막 병원에 화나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거 내가 어제 붙였는데 임플란트 자세히 보니까 여기 구멍 뚫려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간혹가다 계시고, 임플란트가 깨졌다라고 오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가끔. 근데 임플란트의 그 머리를 만드는 재료는 이제 지르코니아라고 해서 걔는 보통은 씹는 힘을 대부분 다 견딜 수가 있거든요. 여간에서는 깨지지 않는 재료인데 임플란트가 깨져서 왔다라고 한다면은 거의 10중 8구로 98% 이상은 그 임플란트 보철물의 구멍에 그 레진이라는 재료로 메워 놓는데 그게 떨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그러면 임플란트에는 왜 구멍이 있는지, 구멍을 왜 뚫어 놨는지, 새 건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철물 저희 병원에서 세팅하신 환자분들의 거의 또 마찬가지로 한 99% 정도는 앞니도 마찬가지로 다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보철물을 세팅 다 붙이고 나서 환자분들한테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긴 하지만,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더라도 이 잘 모르는 거니까 막 이렇게 와닿지도 않을 수도 있고, 그 구멍이 이 구멍이었구나 라는 거를 잊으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는 것 같아요. 요 파노라마 사진은 제 사진이거든요. 제 사진. 저도 마찬가지로 우측 하방에 제일 끝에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임플란트를 식립을 당해봤고 머리를 만들어 봤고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임플란트 유저죠, 유저. 여기가 이제 우측인데 우측에 요게 이제 제 임플란트 보철물이거든요. 여기 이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동그란 거, 요거 구멍이거든요. 제 보철물에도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이 아직 뻥 뚫려 있는 것은 아니고 요렇게 뭔가로 메워져 있다, 그쵸? 요게 왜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수리를 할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수리가 왜 필요하냐? 그곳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 임플란트가 어떻게 생긴 건지를 제가 모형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요게 이제 임플란트거든요. 저희가 임플란트 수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요게 이제 임플란트예요. 임플란트를 뼈 안쪽에다가 나사를 돌려가지고 심는 게 임플란트를 우리가 심는다 라고 표현을 하고, 요게 이제 뼈랑 다 굳은 다음에 보통 이제 아래턱에는 2달, 위턱 뼈는 한 3달, 좀 길면 6달, 7달까지 뼈 이식 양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얘가 뼈랑 다 굳은 다음에 얘를 이용해서 본을 떠서 보시면 요게 abutment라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낍니다. 이렇게 딸깍하고 들어가죠. 그 다음에 요 구멍에다가 임플란트용 이 스크류라 그래서 나사가 또 하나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특수한 드라이버로 요렇게 돌려서 낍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임플란트 보철물이죠. 요게 요렇게 올라가 가지고 치과용 시멘트로 딱 붙여요. 요게 끝. 이게 이제 임플란트가 완성된 모습인데, 요거를 요렇게 보면 이 구멍이 나 있잖아요. 임플란트는 기계적인 구조물이고, 요것은 사실은 이 임플란트가 뭐 internal 타입, external 타입, 뭐 일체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임플란트도 안쪽에 나사는 반드시 들어갑니다. 이게 안 들어가는 경우는 하나도 없어요. 모든 임플란트 타입 통틀어 가지고 요 나사가 들어가거든요, 요게. 근데 요것을 저희가 보통은 30N 혹은 20N, 20N에서 30N, 요거는 이제 토크 값이라 그러는데 특수한 힘으로 요렇게 조여요. 근데 임플란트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기계적인 구조물이다, 그쵸? 나사로 마찰을 이용해서 꽉 조여 놓는 거기 때문에 쓰다 보면은 이게 풀릴 수가 있어요. 임플란트가 막 흔들린다 라고 한다면은 보면은 이 위에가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이 안쪽에 있는 나사가 풀려 가지고 얘네들을 꽉 잡아주지 못하다 보니까 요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구멍이 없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요 나사를 다시 조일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쵸? 이 시멘트로 붙여놓은 이 크라운을 요렇게 잡아 빼야 돼. 근데 이거는 우리가 영구 접착을 다시 뗄 거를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요게 여간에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운 좋으면 떨어지는데 거의 이를 빼는 만큼의 큰 힘을 줘서도 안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이 아까운 임플란트 크라운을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물리적으로 갈아내서 쪼개서 부숴내는 수도 그런 방법밖에 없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 나사구멍을 찾기 위해서 임플란트의 불확실성을 가지고 요렇게 구멍을 인위적으로 뚫는 거죠. 저희가 애초에 임플란트 구멍을 요렇게 내놔요. 내놓은 다음에 얘네들을 언제든지 풀러가지고 조일 수 있고 풀고, 실제로 이 과정은 굉장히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retightening 그래요. 임플란트 retightening. 요거를 풀고 조이고 나중에 빼가지고 깨끗하게 청소해가지고 다시 넣고 새 것처럼 만든 다음에 다시 조이고.
예를 들어서 나중에 임플란트는 여기 사진 보시면은 가만히 있는데 주변 치아들이 mesial drift라 그래서 계속 조금씩 가운데로 이동을 해서 결국에는 여기 사이에 음식물이 낄 수밖에 없거든요, 몇 년 후에. 그럼 얘를 어떻게 수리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요 구멍 요거를 뚫어가지고, 요거는 임시로 메운 거니까 잘 뚫리거든요. 뚫은 다음에 다시 나사를 넣고 풀러서 다시 본을 떠가지고, 아니면은 요거를 수리하기 위해서 기공소에 보내가지고 다시 빡빡하게 만든 다음에 다시 넣고 조이면 되죠. 이걸 SCRP 타입의 보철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SCRP 보철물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요거를 풀어가지고 다시 깨끗하게 청소를 하건 아니면 다시 넣어서 조이건 새 것처럼 다시 만들 수 있다. 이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럼 단점은 무엇이냐? 단점은 환자분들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플란트는 보통 이 크라운, 교합면의 가운데 위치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는 거를 보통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은 목표로 하거든요. 근데 이 가운데 이 교합이 위에 치아의 봉우리가 딱 와서 찍히는 곳이긴 해, 사실 이 가운데가. 그러다 보니까 임플란트를 정확하게 잘 심어두면 저희가 이 가운데 빵 뚫어 놓은 거, 여기 위쪽에 있는 치아가 팍팍 음식물 저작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레진, 임시로 메어놓은 레진이 탈락하거나 깨지거나 아니면 움푹 패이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까칠까칠하거나 막 불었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요것을 메우기 위해서 사실은 그 싱글 본드라 그래서 그 MDP 성분이라고 하거든요. 프라이머의 성분을 가진, 지르코니아 프라이머 성분을 가진 그 본드를 이용해서 주변에 살짝 묻히고 난 다음에 중합을 시키고 레진을 바른 다음에 티 안 나도록 요렇게 세심하게 잘 마무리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끝나고 나서 교합점이 찍히는지 저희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요런 모든 과정을 다 거치고 나서 저희가 완벽하게 치료를 하고 완벽하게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나서도 사실은 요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저희가 입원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쓰시는지 보는 게 아니라 임플란트가 끝나고 나서 환자분들의 식습관이나 저작의 습관 자체를 저희가 컨트롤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강한 힘을 받거나 뭐 비틀리는 힘을 받거나 하면 레진이 탈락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데 깨졌네. 비싼 돈 주고 했는데 이 불량품 아니냐.
이런 오해를 하실까봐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임플란트에 구멍이 나 있다 라고 한다면 너무 놀라지 말고 병원으로 와서 점검 받으십시오. 임플란트가 깨졌다, 무슨 조각이 떨어져 나왔다 라고 한다면은 요 레진 조각이 그냥 떨어져 나가 있을 확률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너무 놀라지 마시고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점검 한번 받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치아 만드는 남자 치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